적분의 마지막 주제는 위치와 거리라고 되어 있고요. 요거는 미분의 제일 마지막 주제가 속도 가속도였는데 그거랑 연결해서 같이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책에 지금 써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우리 미분할 때 했던 거 있죠. 빈칸에다가 미분할 때 설명했던 그 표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게 뭐였냐면 위치함수가 나와 있을 때 요 녀석을 미분하면 속도가 되더라. 즉 위치의 시각에 대한 변화율이 속도다 라고 이야기했고요. 또 요 속도라는 걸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더라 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적분하는 중이잖아요. 뭐 적분이라는 건 미분을 거꾸로 한 거니까. 그럼 결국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되더라 라는 말이에요. 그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가속도를 적분해도 속도가 되더라 그런 이야기인데, 그럼 여기서 말하는 적분이라는 건 부정적분일까 정적분일까? 를 생각해보면 그냥 위치를 찾으세요 라고 하면 이건 부정적분에 가까운 내용입니다. 부정적분에 더 가까운 내용이에요. 그런데 요 단원에서 하고 싶은 건 정확히 말해서 위치라기보다는 위치 변화량이라는 걸 찾고 싶은 거고, 이 위치 변화량이라는 건 누구에 해당하는 거냐면 정적분에 해당하는 겁니다. 위치 변화량이라는 건 정적분에 해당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떤 의미냐 하면 내 위치가 변한 양을 찾겠다는 건데, 속도 이야기할 때 그랬거든요. 내가 1층에 있다가 3층에 갔다가 2층으로 내려와요. 속도가 양수고 음수고 막 이런 종류의 이야기를 했거든요. 최초의 시각에 내가 1층에 있었고 중간에 3층에 갔다가 2층에 왔으면 내 위치의 변화량이라는 건 한 층입니다. 그죠? 내가 3층 갔다 2층 왔으면 내 위치는 1층에서 2층으로 한 층만 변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위치의 변화량이라는 건 최초의 위치와 최종 위치, 그 둘의 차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중간에 내가 무엇을 했느냐는 아무것도 의미 없어요. 그죠? 아무리 오르락 내리락 하든 상관없이 최초와 최종 그 둘의 차이만을 이야기하는 게 위치 변화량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그건 말했지만 이렇게 보자고요. 뭐 여기 1, 이렇게 해서 여기 1층, 2층, 3층이라고 했을 때 내가 밑에서부터 올라왔다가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내 위치의 변화량이 한 층이야 라고 이야기한 건데, 그럼 내가 올라가는 건 양수로 취급한 거고 내려가는 건 음수로 취급을 한 거야. 그죠? 그러니까 합쳐가지고 그냥 한 층 차이가 난다 그런 이야기인 거지. 그죠? 그러니까 속도라는 것은 1층에서 3층까지 갈 땐 양수였겠죠. 3층에서 2층 갈 땐 음수였을 거거든. 그러니까 양수와 음수를 모두 다 생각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도를 적분해, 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된 거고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되는 건데 이 정적분이라고 한 건 아래끝 윗끝이 필요하겠죠? 최초 시각의 최초 상태 시각, 최종 상태 시각, 이게 아래끝 윗끝이 돼서 이 속도를 적분하면 최초 위치와 최종 위치 차이가 될 거다라는 거고, 식으로 쓰면 이런 이야기인데 t1에서부터 t2까지 vtdt 속도를 적분할 거예요. 최초, 최종 시각에 대해서. 그럼 얘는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될 거고요. 요 위치에다가 최초와 최종 시각을 대입한다고 치면 최종 위치에서 최초 위치를 뺀 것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그죠? 최종 위치에서 최초 위치를 뺐대요. 이 말이 뭐냐면 t1에서 t2까지의 위치 변화량이다 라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그냥 정적분 하는 거니까 당연히 뭐 음의 값이 나올 수도 있고요. 어쩌면 0이 될 수도 있고요. 1층에서 올라갔다 다시 그 자리에 돌아왔으면 다시 0이 되기도 하겠죠. 그죠? 혹은 내가 지하로 갔으면 더 음수가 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위치 변화량이라는 건 속도를 정적분하는 거다라는 것이고, 그럼 요 식에서 하나만 더 t1에서 t2까지 정적분을 했더니 t1일 때와 t2일 때 위치 차이인데 요 xt1을 좌변으로 넘기잖아요. 해서 이런 식을 만들 수 있어요. 좀 선이 있어서 보기 불편하니까 xt2 최종 위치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 최종 위치라는 건 최초 위치에다가 t1에서 t2까지 위치 변화량을 더해서 만들겠다라는 말입니다. 이것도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처음에 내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고요. 내 위치가 얼만큼 변했는지 알려주면 최종 위치가 나오더라 라는 겁니다. 그죠? 그냥 요 위에 있는 정적분식 그냥 이항만 해서 만든 거니까 그러려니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결국 이런 거지. 문제에서 여러분한테 물어보는 건 그래서 3초일 때 공의 위치를 찾으세요. 그러면 뭐 0에서 3까지 얼마나 위치가 변했는지, 최초에 어디서 출발해서 0에서 3초 동안 얼마나 변했는지 그런 거 찾아내시면 된다는 이야기고요. 여기서 좀만 더 이야기를 하자면 속도에다가 그때 우리 뭐 했냐면 절대값을 씌워서, 왜 삑삑 소리가 나지? <laughs> 속력이라는 걸 찾았거든요. 이 속력의 의미는 뭐라고 했냐면 속도라는 건 얼마나 빠른지도 들어있지만 방향도 들어있다고 했어요. 그죠? 얘가 양수면 전진하는 거고 음수면 후진하는 거다라고 했는데 속력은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거든요. 즉 얼마나 빠른지만 나타내는 거예요. 그럼 이 속력을 적분하면 이 속력을 적분하면 뭐가 되냐면, 자, 속도를 적분하면 당연히 위치 변화량이 나올 텐데, 위치 변화량이라는 것도 증가하는 경우도 있고 감소하는 경우도 있어요. 올라가는 거면 내 위치 변화량이 증가하는 거고, 내려가는 거면 위치 변화량이 감소하는 건데, 속력을 적분하면 이것도 플러스로 취급할 거고 이것도 플러스로 취급할 거예요. 그 말은 올라가는 것도 양수로 카운팅을 할 거고 내려가는 것도 양수로 카운팅을 하는 거니까 내가 얼마나 움직였는지 실제로 움직인 거리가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속력을 적분하면 보통 움직인이라는 건 좀 빼고 거리, 실제로 내가 움직인 거리가 나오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원의 이름이 위치와 거리입니다. 위치라는 건 정확히 위치 변화량을 의미하는 거고, 거리라는 건 실제로 내가 움직인 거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위치 변화량은 양수도 있고 음수도 있어요. 퉁쳐서 없어지기도 하지만 움직인 거리는 내 칼로리를 얼마나 소모했냐 그거 물어보고 있는 거라고요. 오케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 억울하잖아요. 쳐줘야죠. 살은 빠져야지. 그래서 어쨌든 속력을 적분하면 얘가 되는 건데 봐요. 그럼 이 얘기야. 속도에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적분하겠대요. 이건 뭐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넓이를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죠? 그냥 정적분하는 거고요. 속도를 절대값 씌워서 적분하겠다. 이건 뭘 하는 거랑 똑같냐면 속도함수 그래프를 가지고 넓이 구하는 거랑 같더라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걸로 넓이를 구하시면 움직인 거리가 돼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것에 대한 이야기를 책에서 그냥 식으로 나타내주고 있어요. 요 위에 잠깐 보고 올게요. 보시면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 변화량이 되고요. 속력을 적분하면 실제로 운동한 거리가 되더라. 실제 움직인 거리다 라는 말이고, 그래서 위치 변화량은 그냥 정적분한 거, 운동한 거리는 절대값 씌워가지고 적분한 거, 즉 넓이다 라는 말이에요. 요건 정적분, 요건 넓이 구하는 거. 최종 위치는 최초 위치에다가 최초의 시각에서부터 최종의 시각까지 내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서 만들겠다라는 말입니다. 그죠? 그냥 이항한 것에 불과한 거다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래프가 나온 상태에서 여러분한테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그건 넓이 구해가지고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해 보시면 돼요. 굳이 식을 찾아가지고 적분 이런 거 할 필요 없다는 이야기예요. 이 그래프가 그려져 있으면 그냥 넓이 구한 걸로 파악해보자 그런 이야기고요. 그래서 요거 다 메모됐죠? 지우고 가봅시다. 문제로. 보시면 어이구, 어디 갔지? 여기 있죠. 284. X축 위를 움직이는 점이 있고요. 요 x0라는 건 보통 위치를 나타내는 거라고 했어요. X는 여기는 시각이 들어갈 거니까 최초의 위치가 3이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시각이 0일 때 위치는 3이에요 라는 말이에요. 수직선 위에 3,0에서 출발하는 점이다 라는 말이에요. 시각 t의 속도가 얘더라 입니다. 4일 때 위치를 구하세요예요. 그러면 구하라고 한 건 식으로 쓰면 이렇게 생겼다는 거지. T가 4일 때 위치를 구하세요 라는 말인데, 그럼 얘는요.
최초의 위치에다가 0에서부터 4까지 위치 변화량을 더해서 만들겠다 라는 말이고, 그럼 최초의 위치는 얼마였냐 하면 3이었어요. 그리고 속도가 2t-4 dt 이렇게 생겼답니다. 요거는 정적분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거 얼마죠? 뭐 얼마나 빨리 정적분을 계산하니 지금 그걸 물어본 게 아니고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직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적분을 하는 것보단 그냥 도형이라고 생각하고 넓이를 구하는 게 빠르겠죠. 이게 x절편이 얼마냐면 2,0이에요. 2,0을 지난 직선이거든요. 근데 0에서 4까지 적분하래. 얼마겠어요? 빵이지. 2,0이 대칭이잖아요. 아, 이 그림 그리면, 아이고, 다시 요거 t축, 요거 y축이라고 보고 얘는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생겼다고요. 여기가 2. 그런데 지금 0에서 4까지 적분하래요. 0에서 4까지. 그러면 얘랑 얘랑 넓이는 똑같을 텐데 하나는 밑에 있고 하나는 위에 있으니까 0으로 없어질 거라고요. 그게 빵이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t가 4일 때 위치는 3이에요. 그런 이야기겠죠. 이번에 나온 건 0에서 4까지 실제로 움직인 거리거든요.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최초의 내 위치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말했죠. 이건 칼로리 소모라고. 최초에 내가 3에서 출발하는 건 내 칼로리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움직인 거리에서 최초의 시각에는 내가 움직인 거리가 빵인 거지 뭐. 그죠? 그러니까 신경 안 써도 된다는 이야기고, 어쨌든 어이구, 0에서 4까지 실제로 움직인 거리라는 건 이걸 의미하는 거니까 0에서부터 4까지 절대값 2t-4 dt 이렇게 생긴 거고요. 원래는 절대값 붙은 거니까 이제 0 되는 거 찾아보시면 2잖아요. 그러니까 0에서 2까지랑 2에서 4까지랑 따로따로 적분, 따로따로 절대값 씌워서 계산하시면 되는데 0에서 2까지 2t 빼기 4 dt 하고요. 끝날 때가 다 돼서 제가 기분이 좋은지 글씨가 개판이네요. <laughs> 이렇게 계산된다는 이야기인데 우리 그림 그려봐서 알죠? 둘이 똑같잖아요. 그죠? 하나만 구해서 두 배에서 답은 찾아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움직인 거리라는 건 넓이 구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죠? 됐죠? 네. 다음 페이지로 가서 문제 두 개 나와 있는데 위에 있는 거 보시면 처음 30의 속도로 굴르기 시작했대요. 매초 2의 비율로 속도가 줄어든대요. 속도가 변하고 있어요. 굴러간 거리 구하래요. 움직인 거리 구하라는 이야기겠죠? 근데 굴러간 거리, 움직인 거리, 속도 찾아야 돼요. 그 속도를 적분할 거야. 적분 구간은 뭐 처음부터 시작해서 멈출 때까지니까 멈출 때의 시각을 찾아야죠. 그죠? 자, 이런 이야기라고요. 다시 굴러간 거리를 구하래요. 그러면 뭐 0에서부터 t까지 뭐 A까지 VT에다가 절대값 dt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 여기서 말한 이 A는 뭐냐면 멈출 때 시각이다 그런 이야기고요. VT는 속도가 되겠죠? 일단 속도부터 좀 찾아보면 속도에 관한 힌트는 처음 30으로 출발해서 매초 2의 비율로 줄어든대요. 그럼 속도는 어떻게 생겼다는 이야기야? 30으로 출발해서 매초 2씩 줄어든대요. 1초 후엔 마이너스 2돼 있겠죠? 2초 후엔 마이너스 4돼 있겠죠? 3초 후엔 마이너스 6돼 있겠죠? 얘가 속도더라 라는 말이겠죠. 그죠? T초 지날 때마다 2씩 줄어드니까. 그럼 멈출 때의 시각이라는 건 V가 0이 될 때 T를 찾으세요라는 말이겠죠? 진짜 글씨 이상하다. 영어인지 한글인지 알아볼 수가 없네. V가 0이 될 때 T를 찾으라는 이야기고 그때 T는 얼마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15다 그런 이야기네요. 그죠? 그럼 다 나왔네. 0에서부터 15까지 절대값 30-2t dt 하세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 찾아내시면 될 거고 0에서 15 사이에서 이 절대값 씌워놓은 거 어차피 다 양수예요. 그죠? 그러니까 뭐 절대값은 이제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말했지만 뭐 정적분 하셔도 되는데 이 직선이라고요. 그냥 그래프 그려서 x절편, y절편 가지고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게 훨씬 빠른 산수예요. 그죠? 그 정도 유도리는 발휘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나 구해야 되는 건 뭐 속도 함수 찾는 거 정도, 그리고 멈출 때까지라고 했으니까 그럼 도대체 적분 구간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 정도예요. 그죠? 뭐 우리 앞에 속도가 속도 같은 거 할 때도 보면 무슨 뭐 운동 방향이 바뀔 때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죠? 아니면 뭐 원점을 다시 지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 구하세요. 뭐 이런 것들 나오는 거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잘 찾아보시면 되고, 얘는 이제 그래프가 나와 있는 건데 말했지만 그래프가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이거를 굳이 뭐 1까지는 y는 x고 1에서 3까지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고 그 다음은 또 이렇게까지 구해가지고 적분하는 건 약간 귀찮다는 거지. 어차피 정적분이라는 건 넓이 가지고 충분히 찾아낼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1번부터 좀 보시면 0초에서 4초까지 위치 변화량 찾으라는 건데 그럼 얘는 뭐 하라는 이야기냐면 0에서부터 4까지 정적분하세요라는 말이잖아요. 0에서 4까지 정적분하면 얼마겠어요? 그죠? 안 들렸어. 0에서 4까지 적분하면 얼마라고요? 빵이라고요. 위에 부분 넓이랑 밑에 부분 넓이랑 똑같을 거니까. 그죠? 그냥 정적분하세요 라는 말이고 0에서부터 4까지 vt dt 얘는 0일 거라고요. 계산 안 해봐도. 밑에 거는요. 0에서 4까지 움직인 거리 구하래요. 그럼 얘는 0에서부터 4까지 절대값 씌워서 이렇게 하라는 이야기니까 얘는요. 위에 거 밑에 거 둘이 넓이 똑같다며 하나만 구하면 되죠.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 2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네요. 그죠? 그래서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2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넓이 구해가지고 움직인 거리나 위치 변화량 같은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되면 결국엔 부호만 잘 결정해 주시면 그게 위치 변화량이냐 움직인 거리냐를 결정하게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죠? 그래서 예제 문제는 이 정도고 뒤에 보시면 확인 연습 문제 몇 개 더 있긴 한데요. 뭐 금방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페이지 문제 몇 개 안 됩니다. 앞에 예제는 너무 쉬워가지고요. 제가 그냥 후딱후딱 풀고 치웠고요. 뒤에 여기도 뭐 얘는 됐고 이런 거 보시면 출발해서 2분 동안 속도가 나와 있어요. 2차 함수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이후로는 일정한 속도를 유지한대. 그 일정한 속도를 유지한다는 건 그냥 속도가 이제 상수함수가 됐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죠? 그럼 도대체 그 상수의 값은 얼마일까? 그걸 생각해보면 속도라는 건 당연한 이야기지만 속도 함수는 연속이어야 돼요. 무슨 열차가 갑자기 가다 뿅! 이거 아니잖아. 그죠? 속도라는 건 계속 연속적이라고요. 그러니까 2분 동안은 이 속도로 간다고 했어. 그럼 2를 대입했을 때가 2분일 때의 속도고요. 그 이후로는 그 속도로 일정하게 유지된다 그런 이야기라고. 그죠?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다는 건 뭐 얘기하는 거라고요? 원점 출발했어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대. 그럼 힌트는 뭐라는 이야기야? 뭘로 생각하라. 그죠? 안 할 거냐? <laughs> 위치 변화량이 빵이라고요? 원점 출발했다가 뭐 하고 다시 원점 왔대요. 위치 변화량이 0이 됐다. 그런 이야기라고요. 그래프 나와 있는 건 해보시면 되고. 해보시면 되고요. 네. 해서 여기까지니까 뒤에 나와 있는 확인 연습 문제 정도는 금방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마저 풀고 끝내면 될.